안녕하세요. 주변들의 조민근 변호사.
안녕하세요. 송재성 변호사입니다.
보이스피싱을 많이 사실 문제가 엄청 크잖아요.
네. 그렇죠.
어, 근데 그 보이스피싱을 당하는 유형 중에 내가 뭐 전달책에게 직접 돈을 전달한다, 뭐 그, 그런 경우도 있지만 사실 신분증이나 이런 것들을 어디서 도용당했는지 모르겠는데, 어?
네. 음. 맞아요. 네네. 음.
내 명의로 대출이 됐네.
음.
그래가지고 막 대출이 몇 천만 원씩 돼가지고 그 대출을 해준 기관으로부터 너 돈 갚아라 라는 뭐 통지서가 온다거나.
음. 음. 좀 그런 종류의 사기 유형들을 이제 세분화하면은 보이스피싱이라고 보기는 어렵고, 핸드폰이나 컴퓨터에 악성 코드를 씹어가지고 정보를 빼내가지고 뭐 대출을 받거나 뭐 핸드폰을 만들거나 하는 뭐 스미싱 같은 게 있고, 파밍이라고 해서 홈페이지나 뭐 블로그 이런 거를 복제해 놓고 마치 금융기관의 홈페이지인 것처럼 뭐 정보를 빼내가는 형국인 파밍도 있고, 경우에 따라서는 이도저도 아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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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음, 그렇죠. 음, 맞아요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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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면 해킹인 거죠. 어떤 사건이어서 사실관계부터 간략하게 정리해줘야 유튜브 보시는 분들이 또 궁금해하지 않으십니까?
내용, 음, 그렇지. 내용은 뭐냐면 우리의 청구 취지는 이겁니다.
음.
널리 알고 있는 캐피탈 회사가 이제 우리에게 대출을 해줬다라고 해가지고 대출금을 갚아라 라는 식의 통지가 왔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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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근데 우리는 어, 난 대출을 한 적이 없는데?
한 적이 없는데.
라고 하니까 우리는 너네 회사에 대해서 대출 채무가 없다 라고 하는 채무부존재 확인 소송을 걸었죠.
음. 음. 음.
그래서 이제 이 소송의 내용은 채무부존재 확인 소송이에요.
음.
실제로 이제 저희 의뢰인 같은 경우에는 도대체 자기의 개인정보가 어디서 도용됐는지를 정말 알지 못하시는 분이에요.
음.
근데 결과적으로 내용을 보니 이제 뭐 보이스피싱 일당이겠죠.
음. 음.
걔네들이 우리의 신분증을 활용해서 우리 핸드폰을 하나 이제 개통을 한 거야.
음. 음. 아, 핸드폰을 개통해내면 그걸 이용해서 금융기관을 사기쳐먹기는 지금 비대면 거래가 굉장히 활성화되어 있어가지고 아주 쉬워집니다.
그지? 핸, 음, 음, 음. 그렇죠. 특히 이제 이게 또 코로나 시대에 그랬던 거기 때문에 그 개통한 핸드폰을 근거로 해가지고 대출을 막 받은 거죠.
음.
의뢰인의 원래의 개인정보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활용하지 않고 다른 급조된 개인정보를 다 그게 맞는 줄로 믿고, 네, 그렇죠.
활용하지 않고, 네. 허위로 만들어진 개인정보를 그대로 믿고 진행했다는 거죠?
네, 그걸 믿고 그거에 대해서 다 진행을 했다는 거죠. 근데 그게 사실 말이 안 되는 게, 조회를 해보니 우리의 제대로 된 개인정보가 있는 것도 다 알고 있고 그게 원래부터 있었던 것도 알고 있는데 급조된 핸드폰 번호를 토대로 들어온 개인정보를 믿고 전부 다 대출을 해줬더라 라는 거예요.
어. 음. 음. 음.
근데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그 우리 재판부에서 보통 볼 때 비대면 거래에 대해서 지켜야 될 금융기관의 의무사항들이 있거든요.
네.
그 의무사항들이 뭐냐면 한 일곱 개 정도 됩니다.
네. 네.
근데 그 중에 이제 필수적인 게 있고 필수적이지 않은 게 있는데, 실명 확인증표, 사본, 신분증 같은 거죠.
음. 네네. 음. 음.
그 다음에 영상통화를 통해서 이제 실제로 본인이 맞는지 확인할 수 있고, 기존 계좌 활용이라고 해가지고 내 원래 있던 계좌로 얼마, 얼마 지급해가지고 거기에 들어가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도 있고, 제일 요즘에 문제가 많이 되는 건 뭐냐면 공인인증서가 이십 년에 이제 십이월에 마감됐거든요.
음. 음.
공인인증서에서 공동인증서로 넘어왔어요. 근데 문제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이전에 만들어진 것들은 공인인증서가 의무적인 다섯 가지에 들어갑니다.
네. 음.
근데 그 공동인증서를 토대로 이
이 사건은 거치지 않았다는 거예요? 거쳤다는 거예요?
아, 걷지 않은 거 공동인증서를 토대로 개인정보를 확인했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개인정보 확인 절차를 거쳤다고 볼 수가 없어요.
나만 알아듣는 소리 하면 어떻게? 음.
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길 수 있다 이거야. 이길 수 있는데 이때까지 다 져왔다고.
근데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법률 규정인 꼭 확인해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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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두 가지 이상의 절차 거치지 않았다는 거죠? 네, 그렇습니다.
근데 통상 하나는 다 거칩니다. 신분증은 항상 들어가기 때문에 신분증을 통해서 개인정보를 확인한 거, 의무사항 하나는 한 걸로 봐요.
신분증이 지금 금융기관에서 확인을 했다고 하고 있어요.
응.
그죠?
음, 음.
이 사안에서 신분증이 나는 잃어버린 적도 없는데 지금 보이스피싱 조직원들한테 가 있었다는 거예요?
음. 음.
뭐예요?
사실 그거는 의뢰인도 몰라요. 이게 저도 좀 답답한 게 신분증 자체가 어디 없- 없어지거나 이런 게 아니라 본인의 신분증 사본이나 이런 것들 사진 찍어가지고 외부에다가 주거나 이런 경우가 종종 있어요.
이 수법은 스미싱 또는 해킹 뭐 이런 것 중에 하나겠네요. 그죠?
그럴 것 같은데 사실 영문은 정확히 알 수가 없죠.
음.
이제 은행 쪽에서는 우리는 공인인증서도 확인했어요 라고 해가지고 다섯 개 중에 두 개를 했다라고 주장을 한 거예요.
음. 그런데 공인인증서 같은 경우에는 지금 그거 확인했다고 해가지고 법률상 의무사항 이행했다고 봐주지 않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어. 그렇지. 음? 근데 그 요점이 예전에 공인인증서일 때는 했다고 볼 수도 있었는데 지금은 공동인증서다 보니까 그만큼의 효력이 없다는 거죠.
음.
이게 사실은 저희가 이런 부분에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된 게 은행을 제가 자문회사로 두고 있다 보니까 슬슬 이제 자문회사에 있는 은행으로부터 요거하고 비슷한 문제들이 저한테 이제 들어와요.
음.
저는 이제 이 사건에서는 개인을 대리해가지고 다른 은행을 상대로 소송을 해가지고 이겼던 것이고, 그래서 실제로 이제 코로나 시기에 비대면으로 대출을 하고 이런 경우가 되게 많았는데 그때 당시에 다 공동인증서를 근거로 해가지고 대출을 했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판결을 가보니 의무사항 다섯 개 중에 두 개를 제대로 거치지 않았다 라고 해가지고 이제 은행이 결과적으로 패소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앞으로 계속 나올 거라는 거지.
음.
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재판부에서 많이 보는 게 일단은 내가 내가 대출 채무를 지게 됐네 라는 걸 안 순간에는 바로 경찰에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. 그건 사실 재판부에서 되게 중요하게 봐요.
음.
왜냐하면 그거를 신고를 했냐 신고를 하지 않았냐라는 그런 걸 기준으로 저 사람이 거짓말을 하고 있나 안 하고 있나 라는 거를 판단하고, 일단은 내가 불법 대출에 연루가 됐다라고 하는 순간 바로 경찰에 신고를 해가지고 경찰의 도움을 받는 것, 이런 부분은 사실 대단히 중요합니다.
음. 음. 그렇습니다.
네.
저희는 어쨌든 보이스피싱, 뭐 파밍, 스미싱, 뭐 해킹까지 해서 여러 종류의 사건들을 진행하고 있는데 궁금한 사항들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음. 음. 네. 네.
오늘 촬영 여기까지 할게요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